메리트 있는 점은 용도 이력이 없는 일 인 신조라는 점, 요 점이 메리트가 있고요. 감가도 충분히 맞았고 마지막 연식의 차량이라는 점이 상당한 메리트가 있습니다. 자, 외관은 테즈먼블루 바디와 실내는 베이지 조합. 안녕하세요. 만족할 수 있는 중고차 소개 채널 오감만족 중고차 문종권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식 길고 긴 제네시스 리무진 오 점 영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신차가는 알고 계시듯이 일억 육천 정도 하는 신차가를 자랑했었던 국산의 유일한 승용 리무진 차량인데요. 자, 감가폭이 굉장히 큽니다. 신차가가 비싼 만큼 감가폭도 굉장히 큰데 메리트 있는 점은 용도 이력이 없는 일 인 신조라는 점, 요 점이 메리트가 있고요. 감가도 충분히 맞았고 마지막 연식의 차량이라는 점이 상당한 메리트가 있습니다. 자, 외관은 테즈먼블루 바디와 실내는 베이지 조합, 구하기 쉽지 않은 조합으로 되어 있습니다. 엔진 미션 컨디션도 굉장히 좋은 차량인데요. 자, 거기다가 베이지 시트까지 겸비를 해서 자, 문을 여는 순간 이 차에 빠져들게끔 만드는 것 같습니다. 자, 무려 일억 천만 원이 넘게 감가가 되었는데요. 뭐 G 구십, 일반 G 구십을 한 대 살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감가가 되었습니다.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차량 한번 살펴보시고요. 지방에 계신 분들은 비대면 탁송거래 홈서비스 가능하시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식 제네시스 G90 리무진입니다. 신차가 일억 육천. 와, 정말 신차가가 비쌌는데 이제는 접근 가능한 가격으로 내려왔습니다. 자, 외관은 테즈먼블루 바디고요. 실내는 베이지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실내 잠깐 이렇게 보여드리면 길고 긴 리무진의 베이지 시트 잠깐 보이시죠? 자, 이렇게 너무나 화사한 차량 확인되고 있고요. 자, 외관은 사용감이 없다고는 말씀을 못 드리지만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운전석 앞 도어 단순 교환이 있고요. 도어의 이색이나 단차는 보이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운전석 헤드램프 깨끗하고 건강하고요. 조수석 또한 마찬가지로 깨끗하고 건강합니다. 본네트 광택 상태 약간의 돌팀 흔적들 보입니다. 정확한 고지를 위해서 설명을 드리고요. 요 리무진은 크롬 몰딩이, 리무진만의 크롬 몰딩이 제공이 됩니다. 일반 지구공과 틀린 요 크롬 몰딩이 제공되는 범퍼 상단 몰딩 확인되고 있고요. 요걸로 리무진을 구별하시는 방법도 있고, 요 옆에 기장이 약 한 뼘 정도가 길기 때문에 요 기장으로 구별하시는 방법 또한 있겠습니다. 외관에선 말이죠. 자, 하단에 around view 전방 카메라와 고속도로 반자율주행의 상징 레이더 커버 확인되고 있고요. 차량 번호판 확인하겠습니다. 차량 번호는 백오십구 오에 칠일공칠 번 차량입니다. 차량 문의 주실 때 칠일공칠 G 구십 이렇게 문의 주시면 조금 더 빠른 상담이 가능하니까요. 메모장에 꼭 메모해 놓으셨다가 문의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전방 센서는 그릴 안쪽과 범퍼 하단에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전좌석 ghost door closing 기본이겠죠. 등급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 옵션 사항은 기본적으로 제공이 됩니다. 자, 뒷도어도 고스트 도어 정상 작동되고 있고요. 실내는 베이지라고 아까 설명드렸었죠. 베이지 시트에 화사한 내장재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가지고 와서 클리닝까지는 맞춰놨습니다. 자, 자신있게 판매할 수 있는 컨디션을 위해서 클리닝까지 맞춰놨고요. 세미 아닐린 가죽이라고 정식 명칭이 있습니다. 자, 나파 가죽보다 한 단계 위 세미 아닐린 가죽 들어가고요. 자, 모든 몰딩은 리얼 우드 몰딩입니다. 차가 한층 더 고급져 보이는 효과를 가져오고요. 대시보드부터 도어 트림, 각종 콘솔에서까지 모두 리얼 우드의 몰딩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윈도우 스위치와 하단에 렉시콘 사운드 스피커 확인되고요. 자, 안전벨트 끼임 자국은 살짝 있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 컨디션, 미세한 사용감 이외에는 큰 사용감 보이지 않고요.
자, 이렇게 시트 컨디션은 클리닝 맞춰놔서 자신있게 보여드릴 수 있는 컨디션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허벅지가 닿는 부분 컨트롤 가능하고요. 전동 시트 모두 정상 작동이 되고 헤드레스트까지 전동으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자, 핸들 왼편입니다. ambient light 확인되고요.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하단에 주유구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스위치 확인되고요. 하바나 브라운과 투톤으로 이루어진 실내 내장재인데요. 자, 전동식 위치 조절 가능한 스위치 확인되고 있습니다. 핸들은 하바나 브라운과 베이지의 조합이네요. 자, 차량에 탑승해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점 영 타우 엔진의 웅장한 엔진 사운드 들리고 있고요. 자, 이 타우 엔진은 이미 엔진의 내구성에 대해서는 검증이 되었고, 자, 국제적으로도 엔진 내구성에 대해서 아주 좋은 엔진이다 평가를 받았습니다. 인터넷에 찾아보시면 충분히 요거에 대한 내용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뭐 거짓말 하는 부분 아니니까 찾아보셔도 좋습니다. 자, 주행거리입니다. 주행거리는 가성비 좋은 주행거리죠. 십이만 킬로미터, 십만 킬로미터대 초반 주행거리를 달린 차량이죠. 하부 살펴보셨다시피 누유 없이 건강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었으니까요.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이달 이천 킬로미터 내에서 중고차 성능보증보험, 엔진 미션 누유 보증 가능하고요. 연장 보증으로 최대 일 년 이만 킬로미터까지 보증 연장 상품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좌우측 깜빡이를 틀었을 때 후측방 모니터 화면 계기판에서 표시가 되고 있죠. 자, 전방에는 각종 제반 사항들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영 킬로미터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자, 대시보드는 하바나 브라운 컬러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투톤 조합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베이지와 하바나 브라운. 앞쪽 유리 건강하고요. 실내 컨디션 아주 좋네요. 핸들 하바나 브라운과 베이지 투톤 조합, 투톤 핸들인데요. 자, 일반 지구구에는 볼 수 없던 이런 옵션 사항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핸들 컨디션 아주 건강하고 깨끗하고요. 핸들 정중앙에 제네시스 로고, 왼쪽에는 블루투스 통화 버튼, 볼륨 조절 버튼, 오른쪽에는 계기판 메뉴 선택 버튼과 반자율주행 컨트롤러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상단 콘솔입니다. 조명 스위치 버튼 먼저 확인되고요. 일반 지구구과 실내 센터 fascia 버튼들은 모두 다 동일합니다. 자, 엘이디 조명이 확인되고 있고요. 블루링크 서비스, 제네시스 Connected 서비스라고 하죠. Connected 서비스 이용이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제네시스 Connected 서비스에 가입하시면 휴대폰으로 무선 제어까지 가능하시게 되는데요. 무선으로 차량 시동도 켤 수 있고 내 차 위치 정보까지 파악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대리운전할 때 좋고, 대리운전 기다릴 때 미리 시동 켜놓을 수도 있고, 차량 승차 전에 약 십 분 전에 예열 시켜놓으면 돼서 굉장히 좋은 기능이 지원이 됩니다. 자, 하단 순정 정품 내비게이션 확인되고요. 후진기어 넣었을 때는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이 분할로 제공되고, 드라이브로 바꿨을 때 전방 카메라 화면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하단에 제네시스 로고가 들어간 아날로그 시계 확인되고요.
시계까지 로고를 집어 넣어놨습니다. 자, 각종 메뉴 선택 버튼들 버튼 까짐 현상 없이 아주 깔끔하고 기어봉도 베이지입니다. 자, 기어봉 왼쪽에는 around view 전후방 센서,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선택 버튼 확인되고요. 오른쪽에는 휴대폰 무선 충전 거치대 확인이 됩니다. 차키는 스마트키 두 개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좋고요. 이렇게 두 개 보유 중입니다. 자, 내비게이션 화면 제어 컨트롤 가능한 디아이에스 조그 셔틀 확인되고, 양좌석 통풍 열선, 리무진에도 불구하고 또 운전석과 조수석 챙겨줬습니다. 통풍 열선 삼 단계 조절 가능하시고요. 핸들 열선 버튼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동승석입니다. 역시나 시트 컨디션 해지거나 터진 부분 없이 아주 건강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고요. 뒤쪽 전동식 up down 가능한 뒤쪽 후석 커튼까지 정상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헤드레스트에는 제네시스 로고까지 들어간 아주 고급진 가죽이 제공되고요. A필러에 흡연 흔적 보이지 않는 비흡연 차량, 모든 마감재는 스웨이드 재질인 것 같습니다. 어우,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제 뒷좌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가 막혀있는 사 인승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역시나 가죽 컨디션 굉장히 좋고 소재 또한 한눈에 봐도 고급져 보이는 소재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뒷좌석 역시나 메모리 시트 지원이 되고요. 전동식으로 up down 가능한 윈도우 커튼, 거기다가 유리까지 두 겹으로 된 이중 접합 차음 유리가 제공이 됩니다. 자, 창문 오토로 up down 가능하고 다시 창문 up을 누르면 이렇게 사이즈까지 가려주는 전동 윈도우 커튼이 올라옵니다. 자, 뒤쪽 또한 렉시콘 사운드 스피커 역시나 들어가죠. 자, 뒤쪽 도어 트림 깨끗하고요. 자, 실내 컨디션 다시 한번 이렇게 훑어서 보여드립니다. 자, 뒷좌석 착좌를 해봤는데요. 앞쪽은 손을 아무리 뻗어도 닿지가 않습니다. 뒷좌석의 후석 모니터 화면까지 양좌석 모두 지원이 가능하고 화장 거울까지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어우, 너무나 좋은 컨디션, 실내 모습까지 너무나 좋은데요. 자, 이 연장되어 있는 곳에는 ambient 무드 조명까지 들어오고요. 수납함 포켓까지 간단하게 이렇게 지원이 됩니다. 자, 빈 공간이 남는다고 해서 이렇게 낭비하지 않았고 뭘 조금씩 넣어줬습니다. 거기다가 옷걸이까지 이렇게 뽑아서 쓰실 수가 있죠. 자, 굉장히 수납 공간이 많은데요. 가운데 막혀 있는 곳에도 수납 공간, 그리고 컵홀더까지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한 번에 원터치로 잘 닫히고 있고요. 양좌석 통풍 열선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공조기 제어까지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공조기 제어까지 가능하고, 반대편에는 요거 허벅지가 닿는 곳 발판까지 올라오는 Rest 기능까지 지원이 됩니다. 자, rest 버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Rest 버튼, 버튼 누르자마자 앞좌석이 완전히 의전 모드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렇게 앞뒷좌석이 동시에 움직이면서 의전 모드로 변경이 되고요. 자, 이렇게 발판까지 자동으로 스무스하게 나오고 있죠. 이렇게 의전 모드로 실행을 하면 일반 지구공의 rest 모드보다 훨씬 시트 각도가 더 누워 있습니다. 일반 지구공 약 사십오 도 각도라 그러면 얘는 한 사십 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시트가 많이 누웠습니다. 자, 다시 회복하고 싶다 하시면 불필요하게 시트 포지션 움직이는 버튼을 누르고 있지 않으셔도 됩니다. 리셋 버튼만 한번 누르면 모두 원상복귀가 되는데요. 자, 리셋 버튼, 버튼 터치를 했습니다. 자, 모두 원상태로 원상복귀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앞좌석과 뒷좌석 발판까지 모두 접히면서 원상복귀가 되었고요. 시트 포지션까지 이렇게 정상적으로 올라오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뒤쪽으로 시트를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오우, 뒤쪽 공간이 매우 넓습니다. 아, 진짜 좋네요. 자, 뒤쪽으로 넘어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모습입니다. G 구십 L 들어가죠. 리무진 로고까지 들어가고요. 제네시스 로고, 사 더블유 디 로고까지 확인됩니다. 자, 뒤쪽 트렁크 약간의 이물 확인되고 있는데요. 크게 신경 쓰실 정도는 아니십니다. 자, 트렁크 당연히 전동 트렁크 들어가고요. 안쪽에 쿠션 그대로 보유 중이고요. 코일 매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매트 쓰실 분은 쓰셔도 됩니다. 자, 보관 중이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좋고요. 트렁크 안쪽에 물자국 없습니다. 침수 차이 시 제가 백 퍼센트 법적 보증 취소 환불 처리해드리겠습니다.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자, 전동 트렁크 닫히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이천이십일 년식 제네시스 G 구십 리무진 오 점 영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을 살펴보셨습니다. 자, 국산차에서 유일한 승용 리무진, 전장이 오 미터가 훌쩍 넘어가는 전장, 기장을 자랑하고요. 테즈먼블루 바디와 실내 베이지 조합으로 되어 있는 구하기 정말 쉽지 않은 차량에 메리트가 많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는 신조 차량이라는 점, 요 점까지 아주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조수석 앞문 단순 교환 한 곳 있고요. 그 이외 부분에는 교환 판금 부위 없다고 판정을 받았습니다. 자, 일억 넘게 감가된 길고 긴 지구공의 판매 가격은 사천육백구십만 원입니다. 굉장한 메리트가 있는 가격인 것 같고요. 지방에 계신 분들은 비대면 탁송거래, 홈서비스까지 가능하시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